블렌더 texture paint로 roughness map 만들기. 안녕하세요. 나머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vertex paint로 shader mask를 만들어 아란의 입술을 촉촉하고 반짝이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texture paint로 roughness map을 만드는 방법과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유유키의 입술과 눈꺼풀의 점막, 손톱들을 촉촉하고 반짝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미 다뤘던 UV map은 3차원 모델 각 부분의 색상을 지정해주는 2차원 컬러 이미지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roughness map은 3차원 모델 각 부분의 roughness를 지정해주기 위한 2차원 흑백 이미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사용할 유유키는 UV 매핑과 shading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Object mode로 합니다. Body를 선택합니다. 표시 부분을 드래그해서 창을 분할합니다. 왼쪽 창 header에서 Editor Type 아이콘을 클릭하고 Shader Editor를 선택합니다. 단축키 N을 눌러 sidebar를 숨기게 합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유유키의 shader 노드들이 표시되는데요. 표시된 부분의 노드들은 유유키의 투명인간 효과를 위한 것으로 이번 영상의 내용과는 무관합니다. Roughness map을 만들기 위한 이미지를 생성하겠습니다. 왼쪽 창에서 Add 클릭, 텍스처 클릭, Image Texture를 클릭해서 Image Texture 노드를 만들고 컬러를 Principled BSDF 노드의 roughness에 연결합니다. New를 클릭합니다. Name을 유유키 underbar roughness underbar map으로 하고 Width와 Height 모두 4096으로 합니다. 컬러 색상 슬롯을 클릭하고 Color Picker의 value 값을 0.5 정도로 합니다. 이것은 roughness map 이미지의 바탕색인데요. 이 값이 roughness의 기본 값이 됩니다. 즉, 별다른 색을 칠하지 않으면 roughness는 0.5가 됩니다. New Image를 클릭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오른쪽 창에 보면 roughness map이 적용되어 모든 피부가 번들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roughness 값이 0.5인 것 치고는 너무 번들거립니다. 이것은 roughness map의 value 값뿐 아니라 모든 컬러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Value 값만을 사용한 흑백 데이터를 사용하고 싶으므로 Color Space를 Non Color로 합니다. 피부의 roughness가 기본값 0.5에 맞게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texture paint를 사용해서 body 각 부위가 원하는 roughness 값을 가지도록 칠해주겠습니다. Top bar에서 UV Editing을 클릭해서 Workspace를 UV Editing으로 합니다. 만일 왼쪽 창에 UV unwrap된 결과가 표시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UV unwrap한 mesh가 선택되지 않아 그런 것입니다. 오른쪽 창에서 body mesh의 아무 vertex에나 커서를 위치시키고 단축키 L을 눌러 body mesh를 선택합니다. 왼쪽 창에 UV unwrap된 결과가 표시됩니다. Top bar에서 Texture Paint를 클릭해서 Workspace를 Texture Paint로 합니다. 왼쪽 창이 Paint mode이고 앞서 만든 roughness map이 선택되어 있는지, 오른쪽 창이 texture paint mode이고 역시 앞서 만든 roughness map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오른쪽 창에서 단축키 N을 눌러 sidebar를 표시한 후 Tooltip을 클릭하고 Symmetry 아래 Mirror X에 체크합니다. 이렇게 하면 오른쪽 창에서 페인트를 칠할 때 좌우 어느 한쪽만 칠해도 반대쪽에도 칠해집니다. 단 왼쪽 창에서 칠하는 경우는 mirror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양쪽 창에서 각각 단축키 N을 눌러 sidebar를 숨기게 합니다. 왼쪽 창에 UV unwrap 결과를 포함한 회색 바탕의 이미지가 표시됩니다. 이것은 앞서 이미지 생성 시 value 값을 0.5로 해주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 각 부분에 맞는 roughness 값으로 칠해주겠습니다. 먼저 입술 부위를 칠해주겠습니다. Header에서 전경색 색상 슬롯을 클릭한 후 Color Picker에서 Hue와 Saturation을 0으로 하고 value 값만 0.2 정도로 합니다. Header에서 붓 크기를 조절하면서 입술에 맞춰 칠해줍니다. 칠해진 부분에 roughness 값이 작아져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왼쪽 창에서 UV map에 맞춰 추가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잘못 칠해 삐져나온 부분은 value 값을 0.5로 해서 더 칠해 지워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왼쪽 창에서 구강 안쪽도 칠해줍니다.
눈꺼풀의 점막 부분을 칠해주겠습니다. Viewport Overlay Vs 아이콘을 클릭하고 wireframe에 체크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눈꺼풀의 엣지들을 확인할 수 있어 조금 편하게 칠할 수 있습니다. 붓 크기를 조절하면서 칠해줍니다. 필요하다면 왼쪽 창에서 추가로 칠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왼쪽 창에서 눈알을 감싸는 부분도 칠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손톱에도 칠해줍니다. 원한다면 value 값을 변경해서 다른 roughness 값을 가지게 해주어도 됩니다. Roughness map 이미지를 저장하겠습니다. 왼쪽 창에서 이미지 클릭, Save As를 클릭합니다. 블렌더 파일 view 창에서 원하는 폴더와 파일 이름을 지정하고 Save As를 눌러 저장합니다. 블렌더 파일을 저장했더라도 이미지 파일을 저장하지 않으면 텍스처 painting한 내용을 잃어버리게 되므로 반드시 저장해 주어야 합니다. Top bar에서 레이아웃을 클릭해서 Workspace를 레이아웃으로 전환합니다. 표시 부분을 우클릭하고 Join Left를 클릭해서 Shader Editor 창을 닫아줍니다. Roughness map이 적용되어 유유키의 입술과 안구 안쪽, 점막 그리고 손톱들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exture Paint를 사용해서 roughness map을 만들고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